슬픈 마음 있는 사람 예수 이름으로 영원토록 변함없는 기쁜 마음 얻으리. 예수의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천국의 기쁨일세. 거룩하신 주의 이름 너의 방패 삼아라. 환난 시험 당할 때에 주께 기도드려라. 예수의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 천국의 기쁨일세. 존귀하신 주의 이름 우리 공부되도다. 주의 품에 안길 때에 기뻐 찬송 부르리. 예수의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천국의 기쁨일세. 우리 갈길 나가니 보좌 앞에 나아가 왕의 왕께 경배하며 열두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천국의 기쁨일세.
광고 드립니다. 매일 성경 칠팔오가 나왔습니다. 윤성호 자매에게 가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주일 이십사일 금요일 본당에서 금요 기도회가 있습니다. 함께 모여 기도합시다. 부모 코칭이 팔 주간 과정 은혜 중에 마쳤습니다. 성실히 참여해 주신 분들과 특히 모임을 이끌어주신 우리 박임순 집사님께 감사드립니다.
두레교회 청년회에서 우간다 선교를 위한 바자회를 이십오일 오후에 두레교회에서 엽니다. 많은 관심 바랍니다. 새 사도신경은 이번 주까지만 주보 뒷면에 게재할 예정입니다. 혹 자신이 가지신 성경에 새 사도신경이 없는 분은 오려서 붙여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예. 김동옥 자매와 세 자녀가 내일 미국으로 출국합니다. 이것이 오늘 광고의 원문입니다. 그게 제가 약간 수정을 가했습니다. 해외 생활 경험차. 네. 네. 나중에 인사하는 시간을 아마 가지게 되겠죠? 네.
축복합니다. 주님의 사랑 축복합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축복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이곳에 모인 주의 거룩한 자녀에게 기쁨과 주님의 사랑이 충만하게 충만하게 넘치기를. God bless you. God bless you. 축복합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지금도 하늘에서 죽임당하신 흔적을 가지고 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지극하신 사랑과 이 사실을 지금도 우리에게 계속 말씀하시며 우리에게 도전하시며 격려하시는 성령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주 앞에서 이 흔적의 귀함을 다시 깨닫고 우리 몸에 이 예수의 흔적, 예수의 상처를 새기기를 주저하지 않기로 작정하는 모든 사람들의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항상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